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에스케이호크스의 박세웅 선수를 존경합니다.
네? 누구라고요?
인천도시공사의
그렇죠. 뽑아주십시오. 파란색이 나오는데요.
조선대학교 강준구 선수를 선임하겠습니다.
네, 일 라운드 일 순위 첫 번째 지명자 일 라운드 일 순위 조선대학교 강준구 선수가 되겠습니다. 톱플레이어 강준구 선수입니다. 부드러운 그런 선수입니다. 투쟁심도 강한 선수입니다. 가장 본인 포지션에서 존경하는 선수가 있다면 누구일까요?
에스케이호크스의 박세웅 선수를 존경합니다.
네? 누구라고요?
인천도시공사의
그렇죠.
정진호 선수를 존경합니다.
그렇죠. 네, 인천도시공의 정진호 선수를 존경합니다. 예.
저희는 경희대학교 이혁규, 이혁규 선수를 선출하겠습니다.
자, 이혁규 선수는 경희대학교 그리고 또 남한고등학교를 졸업해서 경희대학교를 졸업 예정인 기념 촬영까지 마무리됐습니다. 감독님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한국체육대학교 김찬영 선수가 일 라운드 삼 순위로 하남시청에 지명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재치 있고 빠른 그런 선수를 알고 있는데요.
We announce that we pick Miran Jong.
네, 꽃다발도 전달받고요. 조은식 선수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 H리그에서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감독님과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주신 하남시청 백운철 감독님과 관계자분들 되게 감사하다고 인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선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념 촬영해 주시죠. 네, 조현희 선수가 사 라운드 지명이 팀에서 네, 엄청난 득점력을 보여줬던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일 라운드에 여덟 명, 번째 인천광역시청. 자, 이렇게 아마 지금 구단별로 이 순서가 결정되면서 머릿속이
황지중고의 김세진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김세진 선수가 이번 시즌 일 라운드 일 순위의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네, 지난해 우리 청소년 세계선수권 대회 우승 멤버기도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엄마 아빠 너무 사랑하고 감사드립니다.
한국체육대학교 조은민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 네, 조은민 선수가 뭐 센터백, 레프트백, 레프트 윙까지 다재다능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고요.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최근 몇 년 전에 비해서. 네, 그 중심을 또 담당하고 있었던 선수가 박수정 선수입니다. 네, 득점도 좋고 또 수비에서 블록슛 타이밍도 상당히 좋은 임서영 선수가 주니어 대표팀을 모두 경험한 세계 일 위, 아시아 일 위도 경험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김... 네. 이 라운드 일 순위 정영 지명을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대표팀 그리고 청소년 대표팀 세계 일 위, 아시아 일 위 멤버기도 합니다.
고대여고 박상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일 순위 삼청에 지명된 선수입니다. 네, 용산중학교 졸업했고 대구 최고가 또 최근 사 강권에 계속해서 올라왔는데요. 백칠십삼 센티미터 오른손을 사용하는 골키퍼입니다. 네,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은 그런 선수로 평가받고 있는 스피드 있는 또 그런 선수이기도 합니다. 백육십삼 센티미터 작지만 왼손잡이로서 또 좋은 역할을 경남개발공사의 유니폼을 이제 입게 됐고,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괜찮아요.
항상 뒤에서 뒷바라지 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부모님, 같이 지금까지 뛰어준 팀원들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일 순위로 뽑힐지는 몰랐는데 다행히도 이제 뽑혀가지고 너무 기분적으로 좋고 앞으로 다른 선수들에게 뒤처지지 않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남자 드래프트 처음인데 이름 한 번 한 번 불릴 때마다 너무 많이 떨렸습니다. 에스케이 팀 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끝까지 안 뽑혀서 마음이 좀 그랬는데 마지막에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렵게 뽑힌 만큼 더욱 열심히 하고 성실한 선수가 돼서 훌륭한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지정보산업고등학교 김세진입니다. 맨 첫 번째로 지목을 받았을 때 너무 기뻐서 살짝 눈물이 <laughs> 났었던 것 같고요. 뽑혔을 때 부모님하고 선생님들 많이 생각이 났었는데 감사한 인연을 많이 이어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원래 제 주축이 되는 선수였는데 그 팀에 가서 더 열심히 연습한 뒤에 팀에 없어서 안 될 주축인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아라고 합니다. 일 라운드에 갈 줄은 몰랐지만 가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에스케이 슈가글라이더즈에 가게 된 박준영입니다. 어, 저도 이렇게 빨리 뽑힐 줄 몰랐는데 에스케이 가게 된 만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도시공사에서 지명을 받은 김서진입니다. 저도 생각지 못하게 빨리 뽑혀서 얼떨떨했는데 빨리 뽑힌 만큼 더 열심히 하고 노력해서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서울시청에서 선수로 뛰게 된 조은빈입니다. 일 라운드에 뽑혀서 되게 기분이 좋고 팀에 존재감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일 라운드에 뽑히게 될 줄 몰랐지만 일 라운드에 뽑혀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같은 학교 출신인 수연 언니와 함께 언니한테 배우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래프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후 세 시부터는 우리 하나, 둘, 셋, 파이팅! 그대로 멈춰, 멈춰, 웃어.